천천히 하는 거야. 천천히. 빨리 하면 안 돼. 이런 머리들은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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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쪽만 이쪽으로 나와서 빼주는 거예요. 여기는 이렇게 해서 조금만 빼는 거예요. 이 정도 이렇게 여기 가운데만 포인트, 헥스 포인트만 줘도 이게 볼륨이 까칠까칠한 게 슬슬 올라오기 때문에 머리가 살아요. 아, 우리 건대 땡땡땡 대한민국 제일 큰 어, 유치원직 하시는 우리 대표 원장님이 오셨어요. 저도 어, 원장님들 다 좋아하십니다. 저도 원장이기 때문에. 자, 머리가 우리가 이제 오셨을 때 물론 이런 느낌이었지만 조금만 전체적으로 라운드를 좀 정리해서 그랬더니 이렇게 안 차게 되고 더 수수해 보이고 더 세련미가 넘칩니다. 자, 머리 엄청 가는 모발이고요. 단점은 또 제가 발견해서 옥수수가 또 보였어요. 옥수수, 옥수수 수염차도 아니고 이게 뭡니까 이게. 제발 좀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이제는 볼륨을 누구나 살릴 수 있는 게 아니라 공부해서 고객님들을 맞이하면 됩니다. 저도 미용 삼십 년 했습니다. 앞으로 고객님들 이런 거 하지 마세요. 진짜 안 이뻐. 모가지 부러지듯이 머리가 딱 부러져 있어요. 이러면 나중에 파마할 때 문제가 다 생겨요. 그때부터. 오늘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